오늘은 어, 화요일입니다. 오늘 여기 지금 <laughs> 우리 재롱이 어, 남색이 가만히 있어. 남색이 가만히 있어. 치즈도 가만히 있으라. 자, 하나 여기 와서 먹. 아, 우리 제 재롱이는 하루가 틀리게 지금 크고 있거든요. 어, 그래 그래. 용감이는 요즘 어, 사료터에 많이 안 있고 그래 밥 먹을 때 들어오고 아이들 이래 한 번씩 보러 오고 이러더라고요. 예전에 있던 어, 그곳에 많이 머물어요. 태어난 곳에 용감이는. 그리고 이거 조금 기다려. 어? 기다려. 삼색이하고 너 기다려. 그리고 어저께 여기 어, 아이들 어, 비닐을 앞에 조금 막았습니다. 아는 동생이 마침 비닐을 이래 가져왔어. 올라가. 하우스 올라가 제자리. 어, 되게 이래 요즘 어, 저녁으로 제가 여기 와보니까 엄청 날씨가 춥더라고요. 그래서 어, 여기 우리 여기 야산 이래 어, 여기 아이들 좋아하는 동생 전에 어, 간간히 여기 오, 오는 동생이 어, 비닐을 가져와서 저기 어, 설치를 했습니다. 아, 어쨌건 그래도 이래 그 동생이 참 이래 보면 항상 저에게 이래 어, 큰 도움이 됩니다. 어, 와서 이래 다 이래 해, 설치를 해. 하우스, 하우스가 제일 많이 안, 말을 안 들어. 어? 다른 애들은 다 가만히 있는데 삼색이도 가만히 있으리가 삼색이 안 주면 절로 가. 저쪽으로. 저기 또 아유, 이 사료를 줬는데 사료를 좀 어, 치즈는 많이 먹었거든요. 아이들은 사료 주는 버릇을 이래 들여야 되기 때문에.
자, 땀이, 땀이야, 어서 먹. 그리고 카우스, 카우스 아줌마가 항상 너 많이 주는데도 내려왔어. 아유, 이 배가 항상 이래 줘도 배가 홀쭉해. 어서 먹어라, 카우스야. 그러니까 아침만 되면 아이가 먹는 거에 이래 목숨을 거는 것 같더라고. 이봐요, 둘이는 항상 막 이 저래 저래 얼굴을 붙어갖고 <laughs> 아, 보이시죠? 치즈하고 삼색이 저 둘이 큰 덩치에, 아유, 항상 둘이 저리 같이 먹습니다. 아유, 우리 어, 재롱이 아롱이는 벌써 다 먹었습니다. 벌써 다 먹고 다롱이가 오늘 지금 안 보이거든요. 다롱이가 지금 안 보이는데 지금 저쪽에 아이들도 이렇게 챙겨줘야 되거든요. 그래도 아, 날이 추워 걱정을 했는데 여기 어, 비닐을 앞에 이렇게 해 놓으니까 안이 엄청 이래 어, 아늑하고 따뜻하더라고요. 저, 저기 보면 재롱이하고 아롱이하고 안에서 잘 놀아요. 아, 그러니까 저 지금 재롱이, 아롱이, 다롱이가 여기서 안에서 잘 놀고 있더라고요. 어, 나름대로 신기한가 안에 들어가서 어, 그루밍도 하고, 그리고 아이들이 되게 추우면 여기 이래 바람막이가 되거든요. 어제 그, 어, 동생이 그래도 와서 같이 어, 아, 어쨌건 조금 어, 아이들이 되게 추운 날 안에 그래도 피할 수 있는 공간이 될 것 같아요. 어. 아유, 제발 재롱이하고는 잘 먹어요. 응. 벌써 다 먹, 이 삼색이 벌써 다 먹었어요. 이 제가 저쪽으로 가면 이 삼색이가 딱 저 밑에 내려가갖고 또 뺏어 먹을 것 같아요.
얼마나 안, 내가 보면 안 씻고 바로 그냥 꼴딱꼴딱 넘구는 것 같아요. 지금 반도 안 먹었는데 까미하고 카오스는 그래 묵도 안 했는데 삼색이는 뭐 지금 치즈는 사료를 또 잘 먹거든요. 아, 여기도 지금 어느 정도 먹었습니다. 어느 정도. 아, 용감이가 이제 어느 정도 먹고 저 딱 꼴치니까 이봐요. 삼색이가 용감이를 딱 꼴치니까 용감이가 벌써 어, 도망갈 채비를 하고 있죠. 이 삼색이가 이래요. 나는 딱 이 삼색이가 용감이를 끊임없이 그러거든요. 저 봐요. 딱 고양이들도 이래 질투라는 게 엄청 심한 것 같아요. 어머, 제가 없으면 지금 탁 내려갈 기세거든요. 그래서 저쪽에 아이들 지금 삼색이, 삼색이, 삼색이 눈 좀 돌려. 어? 삼색이, 삼색아, 어? 어디 자꾸 내려올 기색을 하고 있니? 왜 끊임없이 막 용감이를 그러니? 어? 삼색아 한동안 좀 괜찮다 했더만은 여기 지금 아이들은 다 먹었거든요. 제가 저리로 가면 용감이가 또 절로 후닥겨 <laughs> 내려옵니다. 삼색이가 끊임없이 그래요. 하롱아, 맛있게 먹었어? 그래. 근데 다롱이가 어디 마실 갔나 봐요. 다롱이가 안 끄거든요. 하, 오늘은 날이 어, 화창합니다. 아유, 벌써 어, 구름이 봐요. 벌써 기다리다 못해 부르기도 전에 왜 안 오지 하면서 그래서 또 삼색이가 내려온 것 같아요. 아이들이 지금 후닥닥 삼색이가 딱 내가 오는 거 딱 동시에 또 내려온 것 같아요. 그래, 어서 가자. 어서 가자. 기다려. 어서 가자. 제가 그랬어. 어느 정도 저쪽에 먹는 걸 보고 이리로 넘어오거든요. 아니면 막 아이들끼리도 해서. 그래, 가자. 어서 가자. 어이구, 가자, 가자. 아줌마 손 는다. 가자. 아줌마 손 는다. 어서 가자. 어, 가자. 어, 그래, 가자.
하늘아, 구름아, 오늘 하늘이까지 이봐요. 하늘이까지 이 앞에 아이고 알짱거리 이봐라 밟힌다. 이봐라 밟히잖아. 어서 가자. 어서 가서 먹자. 빨리 가자. 아유 마 구름이는 엄청 막 컸어요. 저 봐라 장난치려고 아줌마하고. 어? 구름. 그리고 올라가 있어. 구름아. 옳지. 자, 하늘. 자, 자, 하늘. 자, 하늘 이거 먹. 하늘아, 여기 먹어. 하늘이 거 하나. 하늘아, 이리 와. 이리 와. 어, 거기, 거기서 먹어. 그래. 하늘이 먹어. 엄마는, 여기 엄마는 안 보이니? 어서 먹어라. 이래 놓으면 같이, 어, 어미낭이도 왔어. 이래 사료랑 먹거든요. 오늘은 햇빛이 촥 이래 들어와요. 햇빛이 반사가 됩니다. 어. 날이 이래 맑고 깨끗한데 이래 보면 어, 이래 평화로워 보이는데 한쪽에서는 어, 말할 수 없는 어, 아픔을 가지고 또 살아가야 되고, 어, 사람 사는 게 아, 정말 희노애락 속에서 어, 생각지도 않는 일에 어, 그런 일을 다 어, 당하고 이래 하니까 어, 그런 당사자들은 얼마나 힘이 들까 싶어요. 재롱아, 재롱, 아로, 아롱이네. 아, 또 저, 미, 저 삼색이가 또 내가 나, 내려오자마자 동시에 지금 내려와서 아이들을 용감이도 <laughs> 후닥닥 도망쳐 내려오고. 하, 삼색이는 유별나게 그래요. 삼색이가 예전엔 제가 항상 말했듯이 눈갑을 해요. 눈이 얼마나 이래 매서운지 아이가. 보통 용감이나 다른 아이들 이래 눈빛하고 틀려요.
치즈. 그래도 치즈가 용감이 아이들을 참 이뻐해요. 치즈가 보면 여기 그래도 지슬을 이래 많이 이래 아, 잘 봐서 봐요. 삼색이 딱 올라가죠. 이제 내가 딱 오니까 지 아이들 거 먹는 거 싹 쫓아내고 지가 먹고는. 하, 저러니까 살이 안 찔 수가 없어요. 어? 저러니까 어, 씹지도 안 하고 삼겨버리고는 딱 내가 저쪽으로 가는 동시에 내려와가 아이들 다 쫓아버리고. 아유, 눈깝을 해요, 저 암색이가. 암색아, 어, 좀 아이들 컸다고 이제 인정사정 없이 봐주지도 안 하고 눈깝을 합니다, 암색이. 치즈야, 왜 자꾸 저래 먹으니까 살은 막 있는 대로 다 찌버리고. 까미는 지금 봐요. 아직도 찬찬히 먹고 있는데. 까미야, 그자. 암색이 아줌마가 어찌 저래 끊임없이 용감이를 이래 괴롭히는가 모르겠다. 아이, 암새, 어? 암새가. 제가 영상이 막 애, 아이들 밥 이래 어, 한쪽에 이래 챙겨주다 보면 더 흔들려요. 이래 가만히 고정을 해가 있으면 어, 영상이 흔들리지 않는데, 왜냐하면 여기 아이들 주고 저 막 주고 하다 보면 영상이 눈이 어지러울 정도로 어, 흔들리고 그러더라고요. 음. 어제는 그래, 어, 그 동생하고 어제 또, 어, 낮에 여기 왔어 이래. 어, 비닐을 앞에 이래 어, 해놓았더만은 그래도 되게 추운 날, 되게 추우면 아이들이 아무래도 이래 따뜻한 곳을 찾거든요. 어제 보니까 재롱이, 아롱이, 다롱이는 여기 안에 내 들락날락 하면서 낮에 어, 잘 놀더라고요. 아마 아이들이 추우면 어, 여기가 정말 이래 따뜻하게 바람막이가 어, 될 수 있고 이래 편히 이래 조금 그래 그나마 쉴 수 있는 공간이 될 것 같아요. 예, 이렇게 해놓고 나니까 조금 어, 날이 추워도 조금 안심이 되더라고요. 음, 그리고 여기는 그나마 제 말고는 여기 어, 사람들이 잘 이래 올라오지를 않거든요. 그러기 때문에 아이들한테는 어, 안전한 어, 곳이고, 제가 또 수시로 이래 점검을 나오니까 어, 아이들이 편하게 그나마 조금 어, 여기서 이래 쉴 수 있고 지낼 수 어, 있는 곳이거든요. 아휴, 좋다. 카스 봐요. 카스도 내려와가 좀 있나 싶어가 생선 닭가슴살은 너무 좋아해요. 막 조금 붙은 것도 먹고 그래요. 음, 아이들이 저렇게 너무 좋아하니까 정말 이래 딱 사료, 사료만 주기는 정말 제가 힘들어요. 예, 특히 어, 우리, 우리가 왜, 어, 사람도 이래 아, 아, 몸이 아프고 이러면 저런 이래 마른 거는 이래 잘 못 먹잖아요. 그, 어, 그렇듯이 동물들도 똑같더라고요. 제가 보니까. 어, 특히 지금 까미하고 카오스는 이빨이 없어요. 이빨이 없으니까 더 이래 부드러운 거, 어, 둘이가 똑같아요. 근데 둘이 다 정말 몸이 많이 이래 좋아졌어요. 어, 새소리 나니까 막 아이들이. <laughs> 오늘도 이래 조금 뒤에 오는 아이들은 나중에 제가 또 어, 보이는 대로 이래 챙겨주거든요. 대장은 요즘 어, 치즈한테 사료터에서 밀려나 저쪽에서 이래 어, 다른 쪽에서 어, 먹고 있어요. 그래도 이, 어, 여기 사료터는 오지 않아도 저쪽 공간에서 이래 어, 먹고 얻어먹고 그러더라고요. 아이들이 <laughs> 여기 사는 아이들은 어, 대기 이, 어, 야산체육공원 이 영역에서 많이 이래 다른 곳으로 가지를 못해요. 여기만 어, 거주하고 이 내에서만 살아와서 그러는가. 어, 주택가나 다른 쪽으로 어, 가는 애들이 극히 드물거든요. 여기서 살다가 대개가 이제 어, 생을 이래 마감 어, 하는 것 같아요. 아유, 아이들이 다 먹었네요. 다 먹고. 구름아, 구름. 요즘 구름이는 정말 많이 컸어요. 구름아, 어? 구름. 밥 줄 때는 옆에 탁 막 좋아가 그래 하면서 밥 다 먹고 나면 탁 저렇게. 아휴, 구름, 응? <laughs> 구름이도 어, 그루밍하고 있어요. 아이들이 밥 먹고 나면 희한하게 그루밍하고 그러더라고요. 아휴, 구름. 아, 그래도 오늘도 날은 엄청 어, 맑고 새소리도 이래 평화로워요. 그런데 한쪽에서는 너무 슬픈 일을 당해서 어, 다들 어떻게 이래 정말 가슴에 안고 어, 살아가야 되는데 너무 마음이 아픕니다. 아, 아. 그래도 여기는 아무 일도 없었듯이 이래 아, 평화로워요. 오늘도 다들 어, 힘찬 하루 되시고 어쨌건 다들 어, 하늘이도 저기 먹고 줘봐요. 아이들이 먹고 나면 그래도 이래 또 지 나름대로 막 이래 다니고 그래요. 어쨌건 이래 편안한 시간들 보내시고 건강하십시오.